고성국TV의 고성범 본부장입니다. 자유파 국민들의 피 맺힌 투쟁 끝에 드디어 정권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좌파 정권의 폭압과 부정을 표로 심판한 자유파 국민들의 승리입니다. 그러나 아직 지방정부와 입법부와 사법부, 언론은 여전히 좌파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안정적으로 국정을 운영하기 위해서 우리 사회 곳곳에 뿌리내리고 있는 좌파를 척결하기 위해서 독립언론의 정론방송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고성국TV를 후원해 주십시오. 농협계좌로 자동이체를 해주시거나 고성국TV 전화 010-9045-3010으로 전화 주십시오. 제가 직접 만만회원으로 가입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언제 나오셨어요?
예, 예.
아, 어서 오세요.
그 닉네임이 수색대라는 그 닉네임으로 요새 좀 회원으로 들어가고 뭐 안에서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서대문에 나와 있습니다. 서대문구 현저동 1번지로 저는 주소를 기억하고 있는데, 여기가 바로 옛날에 그 서대문 구치소입니다. 저기 이제 교도소 담벼락입니다. <laughs> 이렇게 저 주차장에 세워놓고 이렇게 걸어왔습니다. 이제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 지금 남아있는 사동이 아마 제가 감옥살이 하던 그 94, 14가 남아있을 건데 같이 들어가 보시죠.
Perception stuck in a vault. I know that time can heal all, but how much time till we fall? It's awfully chilly outside when there's no shelter to hide. When everything is a lie, you'll find that out in some time. But when
옛날에는 이쪽으로 들어오만 오면 냄새가 확 달랐는데, 이게 수십 년 묵은 그 먼지 냄새, 뭐 여기서 다 밥해 먹고 뭐 하니까 밥 냄새에다가 그 거의 이제 빨래를 못 하니까 그런 냄새에서 이게 교도소마다 아주 그 특유의 냄새들이 있어요. 저 고본부장.
예.
고본부장은 여기 살은 적이 없지?
예, 요 앞에서 데모를 한 적은 있지만 여기서는 안 살았어요. 저는 저 의왕.
<laughs> 의왕.
예, 저는 뭐
아, 마스크 벗고.
의왕에서도 살아보고 성동에서도 살아보고 뭐 여러 군데 살았습니다.
의왕에서.
<laughs>
그거 저 의왕 성동 다 합쳐봤자 여기서 6개월 산 거에 못 미쳐. <laughs> 우리가 좀 이따 들어가 보면 알겠지만은, 예.
글쎄 말이죠. 여기 좀 살아볼랬더니 이사를 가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제가 서대문 구치소 마지막 세대예요. 제가 여기서 이 구치소 생활을 하고 갔을 때부터 이제 이게 폐쇄돼요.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 저기 콩밥이라는 것도 제가 콩밥을 먹은 마지막 세대입니다.
가닥밥.
예, 가다에다가 콩이 잔뜩 들어가 있는 콩밥.
예.
그게 그 이후에는 이제 다른 교도소에서는 콩밥이 안 나오죠. 예.
아, 여기 오시니까 굉장히 포근하신 것 같아요. 고향에 돌아온 듯이.
<laughs> 아니 뭐 자꾸 올 곳은 아니지. <laughs> 여기 그 예전에 비해서는 이제 많이 좁아졌어요.
예. 근데 오늘은 짬밥 냄새는 안 나죠?
예. 예.
아카시아 냄새가 좀 나죠?
그 예전에 여기 사동이 한 20개 가까이 있었으니까.
그랬죠?
여성 사동은 저기 저쪽으로 있고, 근데 지금 이게 박물관으로 조성되면서 땅을 아마 상당 부분은 이제 아파트 부지로도 내주고 뭐 이렇게 좀 내주고 꼭 필요한 이제 기념관에 필요한 건물들만 몇 개 남기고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예. 예, 이게 일제 때 지어졌고 일제 때 항일운동, 독립투사들은 다 대부분 다 여기서 있으면서 재판도 받고 여기 형을 살고 집행도 했던 곳입니다.
네.
우리 민족의 애환과 슬픔이 서려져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이 서대문 형무소 기념관의 가이드십니다. <laughs> 처음 와가지고요. 이제 이게 여기 분명히 다른 정치범도 있을 텐데 어디에 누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 이제 밤에 저 창틀에 매달려 가지고 나는 무슨 사건이다. 그랬더니 이제 이쪽에 한 두어 놈이 있다가 이제 대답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요 사이를 이제 통방이라 그래.
통방.
샤우팅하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알리는 거지. 내가 왔다는 걸 빨리 알려야 되거든. 예. <laughs>
Things going on, I can't keep track of them all. From people dropping a bomb to people putting up walls.
같이 다 단체로 하잖아요.
I feel like life is on hold, perception stuck in a vault. I know that time can heal all, but how much time till we fall? It's awfully chilly outside when there's no shelter to hide. When everything is a lie, you'll find that out in some time. But when the things on
이거는 그 독방 아까하고 보다 훨씬 작잖아. 이건 징벌방이야.
아유, 세상에.
징벌방. 일로 와서 봐봐.
예.
그냥 지내면 죽겠다.
아이고.
네, 징벌방.
꽁꽁 묶어서 여기다 집어넣어.
막 이제 사고 치고 하면은 여기다 집어넣어. 그게 5명씩 들어가는 거야, 평균.
예.
용변은요?
용분 안에 이런 뺑기통이 있어.
아, 미안합니다.
플라스틱 이런 통을 하나씩 줘.
당신 저 어렸을 때 여기 왔던 그 서대문 교도소에 와 있습니다.
그게 변기통이야. 그 뺑기통을 이 안에다가 주고, 그 다음에 직원들 덮는 이불도 이 안에 주고, 그 다음에 먹는 식기도 이 안에 줘.
당신 어렸을 때 여기 들어왔었잖아, 서대문 교도소. 에? 이 양반아, 당신 저기 서대문 교도소에 들어왔어요, 옛날에.
그리고 5명을 집어넣어. 아, 이거는 뭐냐면, 이제 안에서 애들이 뭐 이제 간수를 부를 때 저쪽에 패라 그래.
이 양반아, 전서원, 출정, 삼방, 사방 다 있어.
이거를 탁 하면 이게 내리거든.
다 밖에 서 있어.
이게 이제 이렇게 딱 나와게 돼 있어. 안에서 누르면. 그러면 요걸 보고 간수가 오는 거지.
네가 몇 방 있어서 어디 빨리 얘기해봐.
이 위에도 다 저런 식으로 작은 방들이거든. 그러면 이게 이제 밑에서 다 보이잖아요. 그 이제 이 뺑기통을 일주일에 한 번씩 치우게 해줘.
그러면 이제 나야 뭐 혼자서 쓰니까 양이 별로 없고 하니까 애들이 소지시켜서 치워주는데 얘네들 같은 애들은 맨날 먹고 싸잖아. 그럼 일주일이면 이게 넘쳐. 그럼 이거를 이제 얘네가 들고 이제 나가서 버려야 되거든. 근데 보통 애들이 갇혀 사니까 뭐든지 시비를 걸어. 그래서 아래 윗방 애들이 맨날 싸워. 말로 맨날 싸워. 너 나가면 죽인다 막 이러고 싸우는데 이제 이 들고 나올 때 위에 애들이 실수하는 것처럼 해서 쏟아버려. <laughs> 그러면 이 위에가 다 이게 나무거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밑에 애들이 가만히 있다가 진짜 돈벼락을 맞는 거지. <laughs> 그러면 아래 위에 이제 전쟁이 벌어져. <laughs> 그렇죠. 네. 밥은 일로 줍니다. 밥은 이쪽으로 줘요. 이쪽으로 이렇게 딱 내주면 안에서 받고. 요거는 저기 뭐 말할 때 쓰는 거예요. 일로 와라. 너 손 내밀어라. 손 내밀면은 수갑 채운 다음에 문 따주고.
수갑 채우고.
이게 지금은 이제 옛날 얘기처럼 돌아보지만 이런 여기는 비교적 넓잖아요. 저쪽에 아까 본 그 1인실 좁은데 0.87평인가 하여튼 그래. 거기는 거기에 이제 소년수를 5명을 넣잖아요. 그럼 그 자체가 지옥이야. 그 자체가. 애들이 포개져서 자야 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감옥살이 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징벌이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서대문 구치소에서 재판이 끝나면 이제 다른 데로 가잖아요. 그날만 학수고대 하는 거야.
Time can heal all, but how much time till we fall? It's awfully chilly outside when there's no shelter to hide. When everything is a lie, you'll find that out in some time. But
그다음에 자, 우리 인사 좀 해주세요.
정지웅.
안녕하세요. 1선거구 시의원 후보 정지웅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 정지웅 후보는 서울 지역의 시의원 후보 중에서 최연소 시의원 후보입니다. 29살 먹었습니다.
만 29입니다.
아이고. <laughs> 아니, 그러면 정치권은 언제 입문했어요?
정치권은 제가 새누리당 총선 시절에 선거 사무원으로 시작을 했고요.
예.
졸업 후에 그 서대문 갑에 와가지고 뭐 조직부장하고 지금은 사무국장 하고 있습니다.
네. 어쩌다 우리 이성헌 후보한테 엮여가지고 고생길로. 예?
아니, 연대
<laughs>
후배죠.
출신인데
예.
후배.
제 아들하고 선후배가 아닙니다. 연대.
아하.
그래가지고 제 선거할 때 와서 이제 도와주기 시작했는데 워낙 일을 잘하고 사람이 영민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 졸업하고 나자마자 제가 좀 저희 지역에 와서 일을 도와달라고 했고 와서 4년 동안 혹독하게 훈련을 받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번에 서대문 지역에서 특히 신촌 지역은 젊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거주하고 있고 전체 유권자 신촌의 2만 명 중에서 약 65%가 20대, 30대입니다.
그렇지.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젊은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데는 젊은 사람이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이번에 정지웅 후보를 저희 당에서 공천을 하게 됐습니다.
지역 바뀌려면 사람부터 바뀌어야 돼.
그렇습니다.
예. 자, 우리 정지영 후보의 그 정견 발표를 듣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미고 회원 여러분, 정지웅 시의원 후보입니다. 제가 젊은 나이에 처음 보수당에 왔을 때는 정말 제 친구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좀 안 좋은 시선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저희 청년들이 힘을 합쳐서 저희 보수가 다시 집권하게 되었고 오세훈 서울시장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미약하나마 저희 이성헌 구청장 후보님, 이진삼 구의원 후보님, 저희 협의회장님들 모든 보수 우파들을 대변하여서 젊은 시의원으로서 일할 기회를 주신다면은 제가 서울시를 한번 확 바꿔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그럼 이번에 우리 이진삼 구의원 후보.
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대문 가선거구 북아현동, 신촌동, 천연동, 충현동에서 구의원을 지냈고 이번에 구의원에 출마한 이다시가 이진삼입니다. 저는 우선 아미고 회원으로서 항상 또 우리 고성국 박사 진행하시는 TV 애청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정론 방송으로서는 최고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지역에서 주민자치위원장을 역임했고,
잠깐만. 최고 방송이라는데 왜 박수들을 안 치세요?
예, 박수! <laughs> 이게 기획되고 짜고 치지 않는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역에서 주민자치위원장을 지내면서 풀뿌리 민주주의를 배웠고, 또한 생활체육의 축구연합회, 또 생활체육회의 사무국장을 20년 동안 보면서 제가 일을 하고 있는데, 이성헌 위원장님께서 저를 어느 날 갑자기 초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성헌 위원장님을 믿고 이렇게 정치에 입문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서대문 구민의 행복을 위해서 이성헌 위원장님의 구청장이 당선과 또 저희들이 구의회를 들어가서 삶의 질이 높아지고 서대문과 발전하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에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당선된 사람 잠깐 나와보세요. 아니, 당선된 사람 잠깐 나와서 당선 인사 말씀 먼저 한번 들읍시다.
예, 안녕하세요.
그럼 안 되는데. <laughs> 다들 저희 보수분들의 응원 덕분에 이렇게 온 것 같고요. 저는 이성헌 위원장님을 알고 이렇게 뵌 지는 한 25년 정도 됐습니다. 또 우리 이성헌 후보님 보좌한 지도 어느덧 12년이 됐는데요.
정말 진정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제가 나름 우리 이성헌 후보님께 많이 배웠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구청장 후보로 나오셔서 저는 그나마 든든한 백이 생긴 것 같습니다. 우리 이성헌 구청장 후보님이 입성하시고 저 또한 구에 들어가서는 정말 우리 서대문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그동안 12년 동안 침체된 저희 서대문을 확 바꾸는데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무투표 당선자 답네.
우리 지난번에 우리 이성헌 후보하고 스튜디오에서 대담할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저하고 이성헌 후보는 친구예요. 친구 사이고 또 80년대, 90년대 민주화 운동 할 때 동지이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그 후로 우리 이성헌 후보는 쭉 그 정치권에서 지금 한 거의 40년 가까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36년 됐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는 이제 정치평론으로 같은 듯 다른 길을 쭉 걸어왔습니다만, 이제 늘 서로 걱정도 해주고 또 공감도 하고 그렇게 오랫동안 인연을 맺어온 사이입니다. 그 정치권 입문이 그럼 몇 살 때 있었어요?
제가 27살 때 학교를 마치고 27살 때 김영삼 전 대통령의 비서로 들어왔습니다.
상도동 비서.
네, 그때만 해도 그때는 이제 민주화 추진협의회를 발족하기 직전이었었어요.
그때는 그러니까 대통령 되기 전에 야당 총재 김영삼의 비서.
그렇죠. 예, 예. 네, 85년도. 예.
딱 그 정주영 후보만 할 때.
예.
<laughs> 그래서 이곳에서만 이제 국회의원 재선하고 또 여러 번 출마해서 떨어지고 지금 서대문을 전혀 떠난 적이 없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85년도에 정치를 시작했고 96년도에 첫 출마를 했었습니다.
네.
그때만 해도 김상현 의원이 상당히 야당의 거물이었는데 그분에게 도전을 했었습니다.
네. 아하, 예.
그때 578표 차이로 제가 지긴 졌지만 정치 신인이 굉장히 선전했다고 해서 이제 서대문 주민들에게 많이 격려를 받았었고, 그로부터 지금 26년 동안 이 지역을 계속 지키면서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이 지역에서 상대방이 우상호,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인데, 이제 우상호 의원하고 저하고는 6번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경쟁을 했었습니다.
예.
특징이라면 저는 한 번도 선거법 위반한 적이 없고, 우상호 의원 중에서는 할 때마다 선거법 위반을 했고, 그래서 전적은 제가 뭐 2승 4패입니다만은 저는 좀 정도를 걷고 당당하게 그리고 깔끔하게 선거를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깨끗한 승리, 네, 지저분한 승리, 이런 차이가 있네.
네. <laughs> 예.
네.
그런데 이제 정말 이렇게 돌이켜보면 26년 동안 일을 하는 동안에 우리 지역에 있는 주민들이 저를 많이 성원해 주시고 키워주셨는데, 우리 서대문이 낙후됐다는 평가를 받을 때마다 매우 속상하고 정말 화가 나기도 했었어요.
예.
그래서 정말 우리 서대문 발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그중에는 구청장 하는 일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판단이 돼서 이번에 구청장 후보로 나서게 됐습니다.
한 30년 알고 지낸 사이인데 그거 하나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하여튼 이성헌이 일 하나는 끝내주게 잘해요. 정치하는 재주가 좀 없어가지고, 예, 그냥 선거법 제대로 딱 지켜가면서 하다 보니까 여러 차례 이제 정말 아깝게 졌지만 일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저는 이제 서대문을 확 바꾸려면 사람부터 바꿔야 된다 생각하는데 이성헌이 구청장이 되면, 서대문 구청장이 되면 진짜 서대문이 바뀔 거다, 제가 확신합니다.
바닥이 튼튼해야 나라를 제대로 운영할 수 있는 여건이 완성되기 때문에 서대문 구청장으로서 꼭 입성을 해서 이 서대문 지역의 기초를 튼튼히 하고 또 서울시를 잘 만들어가고 또 이런 광역단체들이 힘을 모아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편안하고 성공적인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는데 뭔가 조금이라도 기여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예.
여기가 지금 서대문 형무소 자리인데요. 정말 우리 대한민국 역사가 존재하는 한 이 유적지는 절대 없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이 지역에 1년이면 거의 68만 명이 견학을 옵니다. 그중에 대부분 학생들입니다.
그러네요.
이게 학생들 견학 왔을 때 학생들에게 정말 제대로 된 역사 인식을 심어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독립문 역사관을 더 잘 가꿀 필요가 있고요.
예. 네.
여기에 청소년 수련관도 만들어서 지방에서 올라오는 학생들이 여기서 1박하고 역사적인 유물을 직접 구경하고 또 서울의 다른 역사적인 현장도 탐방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요.
네. 네.
여기에 많은 체육시설과 그리고 연세대학교와 이화여대가 있는 이 학교에서 연구단지를 만들어서 우리 주민들의 좀 경제적인 이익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활용했으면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는 안산의 자락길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요.
7.8km거든요.
예.
이제 그 안산 자락길을 인왕산을 거쳐서 청와대 앞마당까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면 청와대 구경 오신 분들도 걸어서 인왕산을 거쳐서 안산에 오시게 되고, 예, 안산에 오신 분들도 걸어서 인왕산을 거쳐서 청와대까지 탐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자락길을 앞으로 확대해서 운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산이 참 좋잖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워낙 일을 잘하셔가지고, 지금, 서대문 구청장 되면 무슨 일을 할 거냐고 여쭤보면 술술술술 나오실 것 같은데, 딱 하나만 얘기 듣고 오늘 마무리합시다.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서대문이 교육 환경 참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렵습니다. 명문 대학교가 9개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교육도시로서의 기능을 못하고 있는데 이제 연세대 앞을 지나고 있는 경의선 철도가 있습니다.
아, 아.
이 철도가 저희 서대문에 있는 9개 동을 지나가면서 많은 소음을 만들어내고 분진이 있어가지고 지역 발전에도 현저하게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 그거 가끔 열차가 지나가긴 하죠.
거기 하루에 450회가 다닙니다.
예. 어이구, 많이 다니는구나.
그러니까 여름 같은 경우는 문을 못 열어놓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지하로 가게 하고, 지하로 가면 그 지상 공간이 다 유휴부지 남지 않습니까?
아하, 예. 네. 그러네. 예, 예, 예.
거기를 앞으로 체육이라든지 공원을 만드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화여대, 연세대, 서강대, 홍대를 연결하는 신대학로를 만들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정말 청년들이 찾아오는 메카로서, 그리고 자녀들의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교육 환경의 어떤 중요한 관광지로서
아하, 예. 아하. 아니, 그게 되면 저 마포의 연트럴길보다 훨씬 좋을 것 같은데?
훨씬 좋을 겁니다. 훨씬 좋을 겁니다.
위치적으로도.
네. 그래서 어머니들이 자제분들 손잡고 신촌에 와서 그 신대학로를 거니면서 이화여대 구경하고 또 연세대학교 구경하고 서강대 구경하고 홍대 구경하면서 너희들도 커서 이런 대학을 와라.
예. 예.
그렇게 되면 그야말로 많은 사람들이 참 좋은 교육 현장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꼭 만들어서 우리 서대문의 지형을 확실히 좀 바꿀 수 있도록 해보고 싶습니다.
예. 예. 우리 저 번개에 저 오신 우리 아미고 회원님들이 이제 점점 많이 저 늘으셨어요. 얼마나 오셨는지 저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우리가 저 이 후보를 너무 오랫동안 붙잡고 있는 거는 죄악이기 때문에 예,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마무리 인사 말씀을 우리 각 후보들한테 짧게 한 말씀씩 듣겠습니다. 자, 이진성 후보님.
네. 예, 저는 이번에 구의회에 다시 입성을 하게 되면 우선 12년 동안 민주당 정권에서 망쳐놓은 우리 서대문을 올바르게 다시 가꾸게 하고 이성헌 후보께서 구청장에 당선이 되면 손발을 맞춰서 우리 주민의 삶이 더욱 윤택하게 되고 또한 우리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체육 분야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우리 국민 건강과 여가 선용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쪽 분야에 관심을 갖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반드시 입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정지웅 후보.
안녕하세요. 제가 시의회에 들어가게 된다면은 아까 말씀하신 신대학로에서 정말 청년들이 원하는 그런 시각이 어떤지 말씀드려가지고 아까 연트럴파크라고 하셨는데 저는 신트럴파크라고 한번 부르고 싶은 경선지와 꼭 이뤄내겠습니다. 서대문 발전 꼭 이뤄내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미고 회원 여러분, 그리고 고성국 TV를 시청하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사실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고비에 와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미 직무를 시작했지만 제대로 된 법을 하나 만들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회가 완전히 180석 가까운 민주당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검수완박과 같은 그런 말도 안 되는 법을 지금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윤석열 당선인 대통령과 더불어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잡으려고 그러면 이번 지방선거에서 우리 많은 국민들이 2번 후보에게 압도적인 성원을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가 지금 대통령을 만들고 만약에 오세훈 시장까지 되면은 투표를 자기는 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투표율을 높이는 게 정말 저에게 시급한 과제이기도 하고 중요한 과제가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아미고 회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고성국 TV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우리가 꼭 투표에 참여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여러분의 한 표 한 표로 우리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주시고 또 우리 서대문에서도 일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시면 저희들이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또 서대문을 바로 세울 수 있도록 하는데 기회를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것은 저 서울 서대문구입니다. 서대문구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서 서대문 구청장 후보 이성헌 후보, 그리고 서울시 의원 후보 정지웅 후보, 그리고 서대문 구의회 후보 이진상 후보 세 분과 말씀 나눴습니다. 자, 박수로 마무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 투옥생활 했거든요. 투옥생활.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Take me back to a place where I felt at home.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Where I felt at home.
그 박사가 살던 동네.
Take me back to a day when we weren't alone.
또
Take me back to an age when the world felt small.
자, 박사님 여기 오른쪽에도 좀 쓰시고 가운데.
Way back before we blew it all.
교도소장도 빵개비다.
하나, 둘, 셋.
대선 승리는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입니다. 고성국TV는 독립언론으로서 정문 직피를 계속해서 힘차게 전개해 나가겠습니다. 만만 캠페인에 여러분 함께 해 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지원과 사랑, 이것만이 고성국TV를 지속 가능한 독립언론으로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